네, 반갑습니다. 프라임수학 이동재입니다. 저는 수능 나형 21번 해설 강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자, 21번 해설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21번 문제를 봤을 때 첫 줄만 딱 보면은 수열 문제죠. 수열 문제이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이 수능을 치면서 아, 내가 풀 수 있는 21번이 나왔구나 라고 제일 먼저 안도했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가조건, 나조건이 등장을 했고 아래쪽에서 첫 번째부터 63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 한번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등차 수열이나 등비 수열이라는 얘기가 등장하지 않았죠. 그리고 시그마가 되게 여러 개 등장을 하면서 시그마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내는 문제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열의 한 문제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남은 건 뭐밖에 없어요? 수학적 귀납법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이 문제는 분명히 귀납법 문제예요. 귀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적 귀납법이란 뭐냐면은 귀납법은 개별적인 탐구를 통해서 얻은 개별적인 정보들을 가지고 규칙을 발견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조금 다른 게 있어요. 보통 이제 귀납법 문제를 단순히 대입을 해서 푼다라고만 하는데 사실 일일이 대입을 해서 푸는 건요, 가장 마지막 단계예요. 가장 마지막 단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때 쓰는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좋지 않은 풀이거든요. 좋지 않은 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내가 1, 2, 3, 4를 다 대입해서 풀겠다라는 거는 그런 생각은 최후의 마지막 보루로 남겨놓은 상태에서 가조건, 나조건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조건을 가지고요, 우리는 어떠한 규칙을 발견을 해야 돼요. 자, 규칙을 발견을 하려고 하는데, 자, 가조건, 나조건에서 지금 얘기하는 게 뭡니까? 여기는 A, 2n이 나왔고요. 짝수 번째 항이 나왔고요. 아래쪽에서는 2n 플러스 1, 홀수 번째 항이 나왔어요. 근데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가조건, 나조건에서 공통되는 부분만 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어쨌든 AN이네요. 자, 순서를 좀 바꾸겠습니다. 순서를 바꾸면은 쉽게 보일 거예요. 나는 n번째 항을 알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를 이용해서 2n번째 항도 알 수가 있고 2n 플러스 한 번째 항도 알 수가 있구나.
되겠죠? 이까지 추론하는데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이 다음에 시그마를 이용해서 좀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를 눈치를 좀 챌 필요가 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A1을 처음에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1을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1을 집어넣으면 분명히 우리는 A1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을 집어넣겠죠. A2에 A3가 등장을 할 건데 이 A2, A3는요 A1을 집어넣으면 구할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또다시 집어넣겠습니다. A2를 집어넣으면 A4와 A5를 알 수가 있고요. A3를 집어넣으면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의 거듭제곱으로 가고 있죠. 근데 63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해요. 63? 64 빼기 1이네요. 2의 거듭제곱과 관련이 있다고요. 자, 이거 한번 나열해 볼까요? 여덟 번째 항, 16번째 항, 32번째 항, 그 다음이 64번째 항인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63번째 항까지의 합만을 묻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끊어야 되죠. A64, 64번째 항이 나오기 전 마지막 항이 63번째 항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우리는 이 여섯 줄의 합만 구하면 되는데 아직 이 규칙을 쓰지 않았어요. 자, 우리 A1 압니까 모릅니까? A1 구할 수 있겠지만 마지막으로 빼놓을게요. 규칙을 찾는 게 먼저예요. A1을 지금부터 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별. A1을 별이라고 한다면은 A2는 별 마이너스 1, A3는 2별 플러스 1이 되겠다. 자, 첫 줄의 합은 별이고요. 두 번째 줄의 합은 3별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합리적인 의심이 좀 들기 시작하죠. 혹시 등비수열인가? 근데 아직은 알 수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4는요, 이거 집어넣으세요. 빼기 1 하면은 별 마이너스 2, 두 배에다가 더하기 1 하면 2별 마이너스 1, 빼기 1 하면은 2별, 두 배에다가 1 더하면 4별 플러스 3 어떻습니까? 다 더해보세요. 9별이네요. 여섯 번째 항까지. 자, 제가 이 수열을요, 지금부터 BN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B1의 값은 별이 되는 거고 공비는 3인데 첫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더하라는 거와 똑같네요. 등비수의 합입니다. R-1분의 첫 항 별 3의 6승 마이너스 1.
자, 3, 9, 27, 81, 243, 729. 자, 729에서 1을 뺐어요. 그럼 728이죠? 728을 2로 나눈다. 그러면 364 곱하기 별을 하면 이게 답이란 얘기예요. 이게 답이에요. 이제 마무리밖에 안 남았어요. 별은 뭡니까? 별은 A1이었죠? A1 구하도록 할게요. 이 두 식을 이용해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A20은 A10 빼기 1과 똑같은데 이놈이 1이다. 따라서 이놈은 2다. 한 번 더 들어갑니다. A10은 A5 빼기 1인데 이놈이 2다. 따라서 A5는 3이다. 한 번 더 들어갑니다. A5는 2A2 플러스 1인데 얘가 3이니까 얘는 1이다. 마지막 A2는 A1 빼기 1이니까 이놈이 1이라면 A1은 2다. 별값은 2다. 364의 2배라서 답은 4번이다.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자, 물론 1, 2, 3, 4를 다 대입을 해서 푸는 것도 좋겠지만 기본적으로 귀납법 문제는 그렇게 대입을 해서 푸는 게 마지막 고로라는 거, 가장 안 좋은 풀이라는 거, 제일 먼저 개별적 사실들을 이용해서 결과를 도출해내는 게 가장 중요한 유형입니다. 자, 21번 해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치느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